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 팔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고 또 저희 성공 사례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앞에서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부터. 베리써님, 베리써님, 예, 내일 사십 일 면허 받으러 오라고 전화를 받았다. 제목 자체에서는 일단 내용이 안 보이고요. 경찰 조사 후 사십 일 면허 받으러 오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구제가 가능할까요? 보험사에서는 절대 뺑소니가 아니다. 뺑소니 사건인 것 같네요. 걱정하지 말라고 해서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주유소에 세차하러 진입하던 중 우회전하던 차량과 제 뒷범퍼 옆면이 추-, 충돌을 했고요. 당시 쿵 하는 느낌을 받자마자 사이드 미러를 확인했는데 우회전하던 차량은 바로 가버려서 차끼리 사고가 아닌 제가 보도블럭을 충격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 했다고 하셨네요. 그래서 이제 쭉 보면은, 어, 이거 내용 기네요. <laughs> 네, 엄청 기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어, 이 뺑소니냐 아니냐를 이제 놓고 다투시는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하고 통화를 한번 하셔야 할 것 같고요. 어, 이, 이 영상 보시면은 한번 통화 한번 주시고요. 어, 일단은 이런 뺑소니 사건들 굉장히 많습니다. 나는 뭔가 보도블럭이나 옆에 쓰레기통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이제 이 푹 파인 또 어떤 싱크홀이라고 하나요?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충격을 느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알고 보니까 다른 차량하고 이렇게 충돌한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에는 내가 이 교통사고를 인지하지 못했다는 것을 주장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왜냐하면 이건 뺑소니가 아닐 수도 있죠. 왜냐하면 어, 내가 인지하지 못했으니까. 뺑소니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으로 외부에서 봤을 때, 어, 어쨌든 사고가 있었다는 것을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인지를 못했다면은 그거는 뺑소니가 아니죠. 물론 이제 내가 인지를 못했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어, 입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내가 뺑소니인지 인지를 못했다면 그건 뺑소니가 아닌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조금 다퉈볼 여지가 있겠다. 어, 이거는 내용이 길기 때문에 영상으로 한 번에 하기엔 좀 그렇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아래, 에, 알케이에이더블유케이님, 네. 지난 팔월 팔일 날 음주운전 단속이 적발됐고요. 이천십칠 년 칠월에 일 차 적발되어 영 점 일일이, 약식기소로 삼백만 원 사건 종결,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면허 재취득, 그리고 이번에 영 점 일사공으로 걸렸다. 윤창호법 발효 이후 이회면 이제 뭐 징역에 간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음, 에, 정식 재판은 불가피하고 벌금형은 꿈도 못 꾸고 징역형으로 이어지는 건가, 건가요? 네, 굉장히 좀 많이 불안하실 겁니다. 어, 근데요, 일단 이천십칠 년에 한 번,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한 번이면 이거는 죄송하지만 벌금으로 끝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건 정식 재판 들어가실 것 같고요. 일단은 우리가 속칭 구공판이라고 하는 게 있죠. 구공판에 걸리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 구공판에 어, 회부돼서 재판을 받으실 것 같아요. 최소한 집행유예 정도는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감옥에 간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에, 갈 가능성은 있겠지만 무조건 가는 건 아니니까 어, 집행유예 정도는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좀 많이 어, 조금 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최대한 집행유예를 뺄 수 있게끔, 빼, 뺀다기보다는 감형이죠. 감옥에 가지 않고 집행유예 형량을 좀 낮출 수 있도록 어, 관련 변호사님을 섭외를 하시든지 아니면 이제 혼자서라도 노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은 벌금형은 안 나올 것 같고 최소 집행유예 또는 실형, 하지만 감옥 갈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음주 교통사고 합의, 이 시암님, 네, 인도에서 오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사월 십오일 출근하는 길에 면허 취소될 정도로 음주를 한 차량이 중앙선을 침범해 제 차를 박았고 제 차는 폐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 피해자님이시네요. 피해자. 흉골골절로 오 주 진단을 받고 한 달 병원에 입원해서, 아이고 흉골골절이면 엄청 아픈데, 가해자는 대학생이고 책임보험만 가입된 차량이다. 아이고. 그리고 보상해야 될 차량이 세 대가 더 있는 상태라 치료도 제 보험으로 받고 있고 차량 보상도 <laughs> 제 보험으로 하고 있습니다. 보상은 이제 사백만 원 정도 낮게 책정이 됐고, 아, 그러니까 종합보험이 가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이런 걸 겪는 겁니다. 이게 책임보험만 있다 보면 이렇게 조금 문제가 많아요. 가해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음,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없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가해자가 전화가 왔어요. 합의를 하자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합의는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준비해야 될 건 뭐가 있는지 도움 부탁드립니다. 어, 참 피해자 입장인데요. 일단 진단이 오 주란 말이에요. 오 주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져요. 제가 그동안 저희 영상들 보시면은 진단 이, 삼 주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아예 뭐 그 정도면 대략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의 피해자의 경우에 이삼백 정도의 가해자와 합의, 합의를 하십시오. 그 이상 부르면 가해자가 안 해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대학생이 왜 전화가 왔냐면, 이분 만약에 이거 합의 못 보면요, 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실형을 살 수도 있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차량이 세 대를, 네 대예요. 총 네 대를 박았고요. 그 다음에 어, 책임보험만 돼 있고 정확한 보상도 안 해줬어요. 민사상 손해배상도 정확하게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많이 다쳤어요. 오 주 진단, 피해자가 오 주면은 이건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악재가 세 가지가 있죠. 책임보험만 있지, 사람이 많이 다쳤지, 거기다가 차량이 네 대예요. 그러면 이거 합의 못 보면요, 제가 볼 때는 들어간다고 봐야 돼요. 합의를 어느 정도 선에서 하셔야 되냐. 근데 이분이 지금 대학생이라는 신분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분이 대학생이라 돈이 없을 거다라고 어떤 확증적인 추론은 못하지만 어, 일단 이분의 경제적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대학생인데 부모가 돈이 많아. 그러면은 일단은 정가, 정가라고 한다면 이 정도면은 육칠백은 받아야 할 것 같네요. 제가 볼 때는.
제 선에서는 육칠백 정도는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지금 어, 흉골골절에다가 오 주 진단이고, 그리고 민사상 손해배상도 제대로 못 받았어요. 그러면 육칠백 플러스 민사상 손해배상에 대한 것까지 알파, 저는 플러스 알파를 좀 부르고 싶네요. 형사합의에 대한 거에 오육백, 그리고, 그리고 내가 민사상 손해배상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붙여갖고 이건 좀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가해자분이 대학생이고 상당히 안타까운 부분도 있지만, 뭐 물론 저는 알다시피 가해자를 더 많이 도와드려요. 그렇지만 어, 피해자에서 공정한 입장으로 이거를 손해액을 산정을 하자, 하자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오육백 정도에다가 플러스 알파 민사상 손해배상 따로 보셔야 어느 정도는 내가 조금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다쳤어요. 흉골 골절이면 상당히 많이 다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거 이렇게 해도 상대방이 돈 없다 해버리면은 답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분은 감옥 가고 나는 나대로 내가 알아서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이 대학생의 경우에는 정말 이건 큰일 났습니다. 아, 이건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 이거는 대응을 가해자님이 혹시라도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이 가해자분은 어, 변호사 선임해갖고 제대로 좀 대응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대로 가서 합의까지 안 돼버리면 이거 들어갑니다. 제가 볼 때. 자, 건님 지유엔, 어, 저번에 보신 것 같은데. 자, 안녕하세요. 유월 칠일 영 점 일일구 음주사고로 버스와 충돌이 됐는데 다섯 명 인피가 있는 상황이고, 이분이 그 대학생분 아닌가요? 그 아까? 비슷한데? 대학생하고 <laughs> 아니 잠깐만, 가해자님이 그 위에 올리시고 아래에 올리시고 피해자가 그 위에 올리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모르겠네요. 일단은 비슷하긴 한데, 아, 버스와 났구나. 아닌갑다. 네, 죄송합니다. 예, 이거는 버스 충돌이니까 아까 차량은 네 대였고 이건 버스니까 다른 사건인 것 같네요. 다섯 명 인사피해가 있고 버스에 많이 타니까요. 음, 제일 많이 다치신 분이 전치 사 주, 이것도 만만치 않네요. 나머지는 전치 일, 이 주. 전치 사 주 다른 분과는 합의를 받고요. 세 명의 합의서와 처벌불원서 받아 반성문과 탄원서 같이 검찰에 제출했습니다. 아, 외국인이시군요. 두 분이. 음, 합의를 못 보고. 어, 일단은 농도가 좀 높고요. 사람이 좀 많이 다쳤어요. 물론 합의를 보신 건 잘하셨는데 이 정도 케이스면은 일단 초범이라고 해도 벌금보다는 집행유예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상대방이 좀 많이, 다, 많이 다치신 분이 한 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여러 사람이 다쳤어요. 이런 경우고 농도도 낮은 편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에는 집행유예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합의를 보셨기 때문에 감옥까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뭐 형사 관련 변호사가 아닙니다. 뭐, 뭐 네가 뭔데 그, 어? 변호사님들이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분명히 제 영상 보시면 아 네가 뭔데 뭐 어? 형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느냐. 근데 많이 경험을 했잖아요. 저도 네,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손해사정 업무도 다 할 줄 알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예, 이건 뭐 제가 사건을 맡는 게 아니라 무료 상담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뭐 하다못해 사무장님들도 다 뭐 방송 찍던데요. 그러니까 관계는 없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 경험에서 말씀드린 거고, 다만 제 말이 뭐 전문성이 없어 보인다 하면은 다른 뭐 형사 전문 변호사님한테 물어보셔도 됩니다. 거의 비슷하게 말씀하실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서울사가님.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 금요일 음주운전 사고를 냈습니다.
아, 이분은 가해자시고요. 피해자 차량에는 성인 두 명, 아이들 두 명 타고 있었고 경찰에 신고되어 수치가 영 점 이팔 퍼센트 면허 취소가 되었습니다. 보험사에 사백만 원 면책금 냈고요. 아, 초범이고 벌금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아, 벌금이 나올 확률보다 이것도 집행유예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농도가 굉장히 높고요. 영 점 이팔공이면 엄청 높은 거예요. 그리고 성인 두 명에 아이 네 명이 다쳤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초범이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면은 집행유예가 나올 것 같고, 운이 좋아도 벌금은 천만 원 이상 나옵니다. 이건 분명히. 또 합의가 보험사 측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과한 합의금을 요구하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나요? 자, 이건 조금 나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보험사에서 합의를 하는 거는 민사합의입니다. 민사하고 형사를 구분을 못 하신 것 같아요. 예, 형사합의금에 대해서는 따로 보험사 끼지 않고 내가 따로 봐야 됩니다. 합의가 되지 않으면 벌금이 조금 더 부과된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 조금의 부과가 얼마 정도로 예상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몰라요. 그거는 검사, 판사 마음입니다. 저도 벌금이 합의를 안 봐서 얼마가 더 높아질지 몰라요. 그러나 이 경우에는 벌금보다도 집행유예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구공판 해부돼서. 그 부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추가. 피해자랑 통화를 했는데 많이 다치진 않았다고 하고 약간은 우호적인 걸로 예상이 되는데, 자, 여기서 피해자가 우호적이라고 해서 끝까지 우호적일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피해자는요, 항상 달라집니다. 가해자도 마찬가지예요. 가해자도 막 계속 합의하려고 막 어, 선생님하고 바지가랑이 붙잡다가 나중에 자포자기 하면은 전화도 안 와요, 피해자한테. 가해자든 피해자든 사람은 바뀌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바뀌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이 바뀐다는 게 아니라 태도가 바뀐다는 겁니다. 이 경우에도 합의서는 필요한 건가요? 필요하죠. 합의를 해야 우리가 유리하니까. 무조건 합의를 하면 좋아요. 합의를 하면 좋은데 안 되니까 문제지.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합의를 해라. 감옥 갈 정도만 아니라면. 그러나 감옥 갈 정도라면은 그건 죽었다 깨어나도 무조건 합의를 해야 돼요. 다만 이거는 뭐 무조건 감옥에 가는 사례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 조금 위험하긴 하니까 어 뭐 조금 여유가 있으시면 형사 전문 변호사를 선임하시고, 그게 안 되란다, 안 된다면 합의라도 보셔갖고 혼자 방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은 전부 다 음주운전 사고였네요. 좀 특이한 날인데, 어, 음주운전 사고에 대해서 좀 문의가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어, 오늘도 성공 사례가 나와서 드렸습니다. 사실 이 사례는요, 어, 지-, 그 지난달에 성공한 사례인데 이분이 그 이제 그 문자를 보고 저희한테 오늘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날짜로 이제 성공한 사례로 들어갈 수가 있겠고, 어, 면허 취소가 구제가 됐던 사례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윤창호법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윤창호법 이후에도 정말 많은 사례들이 구제가 되고 있거든요. 윤창호법은 처벌을 강화하겠다는 거지 면허 구제를 아예 안 시켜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언제든지 카페나 유튜브에다가 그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그 피해자든 가해자든 관계없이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예, 무료 상담입니다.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